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2022-2023 시즌 스페인 라리가 30라운드 헤타페와 홈경기에서 마요르카의 3대1 역전승을 이끌었는데요. 홀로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프로 첫 멀티골을 기록한 것은 물론 올 시즌 라리가 5호 골을 기록하면서 라리가 무대 한 시즌 한국 선수 최다골 신기록도 세웠습니다. 기록만 대단한 게 아니었는데요. 이날 경기 득점한 방식에 있어서도 특히 이제 쐐기골이 됐던 후반 추가 시간 70여 미터 단독 돌파골은 메시 선수를 소환하는 평가가 나오기도 했거든요. 스페인 현지 언론과 현지 팬들 그리고 통계 매체들의 평가까지 이강인 선수의 이날 활약에 대한 뜨거운 반응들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멀티골로 마요르카가 3대1로 승리했습니다. 공식 MVP에 선정되기도 했고 모든 매체들이 경기 MVP로 손꼽을 정도로 이강인 선수가 돋보인 경기였는데요. 우선 이날 경기 3대1 승리와 함께 말씀드린 대로 스페인 라리가 현지 중계 방송에서 곧바로 MVP of the Match로 이강인 선수를 선정한 그래픽을 띄웠고 또 공식 채널에서도 이강인 선수가 이날 경기의 설계자, 승리의 설계자였다라고 하면서 특집 그래픽도 소개를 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이날 득점과 또 이날 득점을 통한 승리 견인으로 마요르카가 승점 40점에 도달하면서 현재 10위까지 올라섰는데요. 아직 리그 경기 많이 남아있긴 해요. 8경기를 더 치러야 하지만 올 시즌 마요르카가 10여 년 만에 최고의 성적을 거둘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마요르카가 사무엘 에토가 뛸 때 코파델레이 우승도 하고 유럽 대항전에 나가기도 하고 또 많은 좋은 선수들을 배출했던 역사가 깊은 또 이 팔마 지역 최고의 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역대 기록을 살펴보면 1990년대 초중반까지 2부 리그에 있다가 1997-98 시즌에 1부 리그에 올라오자마자 리그 5위를 차지했고 또 98-99 시즌에 3위를 차지하기도 했었거든요. 2000, 2001 시즌에도 3위를 차지하는 등 상위권 성적을 유지했지만 워낙에 좀 기복이 큰 모습들을 보였어요. 그래도 꾸준히 라리가 무대를 누비다가 2012-13 시즌에 18위로 추락을 하면서 2부 리그로 내려갔었는데 이때 재정적인 문제까지 겹치면서 2부 리그에서도 하위권을 전전하다가 2016-17 시즌에 2부 리그 22로 3부 리그까지 추락하게 됐습니다. 물론 3부 리그에서는 한 시즌 만에 1위를 차지하고 우승을 차지하면서 2부 리그로 올라왔고 또 그대로 2부 리그 5위를 차지하며 1부 리그까지 연달아 승격을 했지만 2019-2020 시즌에 19위로 또 강등을 겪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2020, 2021 시즌에 다시 라리가 2위를 차지하면서 돌아왔고 그러면서 이제 의욕적으로 2021년 여름에 이강인 선수를 영입했었는데요. 이강인 선수도 마요르카에서의 첫 시즌 간신히 16위로 잔류에 만족하는 성적을 냈고 사실은 이렇게 1부 리그 잔류가 확실하지 않다 보니까 지난해 여름에 사실은 이제 쿠팡 플레이 시리즈에 마요르카가 이제 초청이 돼서 토트넘 대 마요르카의 경기가 열릴 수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이강인 선수가 시즌 도중에 이제 감독 경질 사태, 그리고 이제 주전 입지가 흔들리는 부분들, 또 라리가의 잔류가 위태로운 부분들, 그리고 이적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이제 오지 못하게 됐었어요. 하지만 그 당시에 마요르카의 잔류를 이끌어냈던 아기레 감독이 바로 올 시즌이죠. 2022-2023 시즌에 이강인 선수를 중심으로 한 5-3-2 전술로 돌풍을 일으키면서 이강인 선수의 주가가 높아졌고, 올 여름에는 마요르카가 이제 이강인 선수를 잡지 못하게 되는, 이강인 선수가 더 큰 팀으로 가게 되는 상황 때문에 이제 한국에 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전에 마요르카가 이제 가장 좋은 성적을 냈던 게 2011-12 시즌에 8위를 차지했던 것인데 그게 벌써 11년 전이잖아요. 11년 만에 탑10 진입이 가능한 정말 대단한 성적을 내고 있는 마요르카인데 그 중심에 바로 이강인 선수의 활약이 있습니다. 마요르카의 공식 트위터가 3대1 승리와 함께 올린 게시물이 바로 이거예요. 이강인 선수가 이제 정말 결연한 모습으로 이제 세레머니를 하고 있는 사진과 더불어 킹이라고 이제 글 한 구절을 간단하게 남겼는데 이강인 선수의 중간자 캉, 요 표현을 이제 킹으로 연결하는 언어 유희가 스페인에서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단순히 이강인 선수가 캉이기 때문에 킹을 쓰는 게 아니다. 정말 마요르카의 왕과 같은 활약을 하기 때문에 킹이라는 별명이 붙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마요르카 공식 게시물의 댓글로 코르테스라는 팬이 Yes sir, 맞습니다. I'm your king. 내가 당신의 왕이 맞습니다라고 하면서 이강인 선수가 이제 마요르카의 이 엠블럼에 있는 왕관 모양 그래픽을 합성한 것을 올리면서 이강인 정말 마요르카의 왕이다, 이렇게 좀 이제 팬들도 이제 그래픽을 만들고 할 정도로 이제 인정을 하고 있다. 왕이라고 부르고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게시물을 포함한 또 마요르카 공식 계정에서 승리, 또 이강인 선수의 골을 알리는 이 게시글의 댓글에 이강인 선수에 대한 엄청난 현지 팬들의 반응들이 보이는데요. 한 팬은 이제 아시아 역사상 최고의 선수다라고 했는데 손흥민 선수의 존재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강인 선수가 보이고 있는 포텐이라든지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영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정말 아시아에서 그 어떤 선수도 보이지 못한 그 엄청난 크랙 같은 활약이다. 특히 라리가에서는 이런 아시아 선수가 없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임팩트를 보이고 있고요. 렐리라는 팬은 과장된 느낌이긴 하지만 better than 메시, 메시보다 낫다라고까지 했어요. 솔직히 뭐 메시보다 낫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이 정도의 성장세와 포텐을 유지한다면 정말 라리가 내에서 메시 선수만큼의 어떤 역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들 정도인데요. 파키타 메스트레 모라게스라는 팬은 오늘 이강인이 왕관을 이제 수여받았다. 오늘 즉위식이었다. 너무나 잘했다라고 꽤 부연해서 얼마나 잘하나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실제로 이날 두 골을 넣으면서 승리를 이끈 활약, 게다가 마침표 골을 넣었던 70m 질주의 골은 이강인이 확실히 마요르카의 왕이라는 것을 승인받은 활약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현지의 반응인데요. 미겔 아길라르라는 팬은 오늘 이강인 선수 활약을 보면서 해시태그 강 깨다떼를 남겼습니다. 이강인 남아줘라는 얘기인데요. 마요르카 구단이 어렵겠지만 어떤 수를 써서라든지 이강인 선수를 잔류시키도록 잡아야 된다라고 호소하고 읍소하는 그런 반응이었어요. 미겔 앙헬 로페스라는 팬 역시 이강인 선수가 얼마나 지금 마요르카에서 중요한 위상을 보이고 있는 선수인지를 얘기하면서 데자뷰를 보는 것 같은 대단한 기분이다, 센세이션한 기분이다라고 하면서 발레론이나 이바가사가 떠오르게 한다. 바로 마요르카 최고의 창의성을 갖춘 공격형 미드필더이자 측면 공격수들을 언급한 거예요. 발레론 같은 경우에는 2002년 한일 월드컵에도 왔었던 라리가 최고의 플레이메이커였죠. 그리고 이바가사 역시 작은 체구지만 정말 총알 같은 침투와 또 기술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마요르카의 황금기를 또 이끌었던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이강인 선수도 이런 위대한 공격 미드필드의 계보를 잇는 선수이자 영감을 불어넣는 선수다. 이런 선수가 굉장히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조금 이제 아쉽다라는 표현을 해요. 결국 떠날 것이 예정돼 있다는 것을 현지 팬들도 알기 때문인데요. 후앙카라는 팬도 그래서 너무나 잘하고 있고 잘 지내고 있는데 이제 그의 마지막 경기들이 점점 다가온다라고 슬퍼했고, 무리끼냐라는 팬도 이강인에게 너무 고맙다. 내가 어느 팀에 가더라도 너가 잘 되길 기대할게, 응원할게, 이런 메시지를 남겼고요. 또 하이메 샌드로스 쿠엔카라는 팬도 너무나 눈부신 선수다. maravilla라는 표현을 썼어요. 바로 다비드 비야도 maravilla라는 별명이 있었을 정도로 이 눈부신 아이라는 표현이거든요. 이강인 정말 눈부신 선수인데 남았으면 좋겠다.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걸 줄게. 이런 또 표현을 하는 그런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이날 경기 이강인 선수의 활약은 일단 라리가 공식 중계가 아시다시피 택티컬 리플레이를 진행하는데 이강인 선수가 이 동점골 과정에서 또 얼마나 영리한 플레이를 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이 플레이, 특히 이제 너무나 우리가 그 극찬을 했던 70m 드리블도 대단했지만 이 동점골 0대1로 끌려가는 상태에서 후반전 11분 56분에 나왔던 이 동점골 상황에 대해서도 많은 조명이 이루어졌어요. 왜냐? 굉장히 영리했던 플레이고 기점이자 마침표였기 때문인데요. 오른쪽 측면에서 이강인 선수가 정말 하프라인 부근부터 공을 끌고 오는 게 이제 점점점 표시로 이제 표시가 되잖아요. 본인이 공을 끌고 와서 옆으로 공을 빼줬고 그 다음에 크로스패스가 올라온 게 상대 수비의 헤더 커트에 이어서 흘러나왔을 때 이제 모를라네스가 슈팅을 하게 되잖아요. 중요한 것, 이강인 선수가 공을 끌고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끌고 온 것에 이어 문전으로 침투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모를라네스의 슈팅이 소리아 골키퍼의 선방에 막혀서 흘러나올 때 이강인 선수의 움직임이 왜 중요했냐. 오프사이드에 걸리지 않으면서 상대 수비의 시야 뒤에서 들어오면서 선방 후 흘러나온 공의 궤적을 잘 포착했을 뿐 아니라 기민하게 반응했기 때문에 수비보다 먼저 공에 도달해서 밀어 넣었다라는 것인데요. 이때 밀어 넣은 슈팅조차도 굉장히 정확하게 침착하게 넣었는데 스페인 전국 4대 스포츠 신문 중 하나인 아스에서 어떻게 평가했느냐, 이 장면에 대해서 강인 fue el más listo de la clase라고 했어요. 이 순간 이강인은 가장 영리한 선수였다. 가장 준비된 선수였다. 클래스가 있는 선수였다는 표현이에요. 이 listo가 여러 단어로 표현이 될 수가 있는데 어찌됐거나 이 순간 이강인 선수가 굉장히 영민한 플레이를 펼쳤기 때문에 이 골을 넣을 수 있었다. 단지 공이 흘러나와서 주워먹은 게 아니라 이강인 선수의 축구 지능을 통해 나온 골이었다라는 평가가 나온 것이죠. 그리고 이 기사의 헤드라인도 이강인과 라이오, 즉 이제 역전골 넣었던 수비수죠. 이 두 선수가 마요르카에게 승점 40점 도달을 안겼다라고 평가를 하는 그런 제목인데, 마요르카가 승점 40점을 얻은 것 자체도 뭐 역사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스페인의 또 다른 전국 스포츠 신문이자 최다 판매 부수를 자랑하는 마르카 같은 경우에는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에 요소 요소 좋은 평가들을 했는데, 경기 시작 3분 만에 이 소리아가 막아냈던 장면에 있어서는 이강인이 마페오에게 Buen pase profundo를 했다. 깊이 있는 아주 좋은 패스를 찔러 넣어줬기 때문에 무리키의 슈팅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준 것이고요. 후반전 3분에는 자우메 코스타와 이강인의 콤비네이션이 좋았다라고 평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득점 장면 직전에 있었던 무리키의 헤더 슈팅을 이끌어냈던 장면 역시 이강인 선수의 아주 위험한 플레이가 있었다. 아주 날카로운 falta, 프리킥이 있었다라는 것인데, 이 mucho peligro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강인이 아주 위협적인 선수다라는 것을 소개한 것이죠. 그리고 득점 상황에 대해서 이강인 선수가 달려나와서 골을 넣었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득점 장면뿐 아니라 이강인 선수의 강점이 이 프리킥 상황에서의 왼발 킥이잖아요. 79분에 나왔던 이 무리키 선수의 슈팅이 옆으로 빠져들어갔던 상황에서 이강인 선수가 왼발로 살짝 감아 올린 슈팅이 도움닫기 없이 제자리에서 툭 차 올린 칩 샷과 같은 느낌의 킥이었는데, 이 킥이 어떻게 보면 시공간을 정지시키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뛰어 올려서 뒷공간을 정확하게 파고든 킥인데, 이 킥에 대해서 스페인 마르카는 Falta que pone 강인 con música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게 música가 음악이에요. 이 엄청난 음악 같은 킥으로 골 기회를 만들어냈다. Buena ocasión, 아주 좋은 장면들을 만들어냈는데 무리키의 슈팅이 빗나가고 말했다 라고 이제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이강인의 플레이에 이렇게 좀 음악과 같은 문학적인 표현을 쓴 것인데요. 마요르카 지역신문인 디아리오 마요르카 역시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호평을 이어갔습니다. 디아리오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모두가 주목했던 그 후반 추가 시간에 70m 단독 드리블에 대해서 일단은 여기서 60m라고 표현을 했는데 기억에 남을 만한 골이다, 잊을 수 없는 골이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Un gol para el recuerdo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골은 정말 흔히 나올 수 없는, 특히 마요르카 팬들에게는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골이다라면서 이강인 선수가 어떻게 보면 마지막 시즌을 보내는 상황이고 또 홈 경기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고 또 의미 있는 승리를 이끌어내는 상황 속에서 멋진 표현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이 골에 대해서 스페인 전국지 아스 역시 주목을 했는데 이 세 번째 골 같은 경우, 마요르카의 세 번째 골 같은 경우에는 Obra de 강인이다. 이 obra가 스페인에서는 작품 이런 의미거든요. 예술 작품을 의미하는데 이 골은 이강인의 전적인 작품으로 나온 골이었다라고 표현하면서 galopa다라는 표현을 써요. 이게 이제 혼자 장거리 질주를 한다는 표현인데 이강인이 중앙 지역부터 공을 잡아서 다비드 소리아 골키퍼 앞까지 혼자 질주해서 골을 넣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만든 작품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것이죠. 바로 이 장면입니다. 사실 마요르카가 2대1로 리드하고 있었고 후반 추가 시간이기 때문에 헤타페의 모든 선수들이 이제 공격에 가담해서 세트피스 기회를 하던 와중에 차단을 했죠. 그리고 이제 아브돈 프라츠가 헤더로 떨궈준 공을 이강인 선수가 받아서 단독 돌파 들어가는데 모든 수비수들이 쫓아 내려왔어요. 또 헤타페가 또 빠른 수비들도 많거든요. 근데 열심히 쫓아오는데도 이강인 선수의 이 엄청난 속도와 컨트롤과 또 마무리 슈팅까지 제어하지 못한 겁니다. 이강인 선수의 환상적인 골이 3대1 승리의 쐐기를 박은 것인데요. 그러면서 스페인의 4대 스포츠 신문 중에 하나인 카탈루냐 지역을 연고로 하는 문도 데포르티보는 이날 경기 이강인 선수에게 별점 4개를 줬어요. 사실 별점 3개도 사실 통상적으로 스페인 언론들은 평점을 따로 이제 점수로 주지 않고 별점이나 스페이드점이나 이렇게 기호로 점수를 매기는데 보통 최고의 선수에게 3개를 주고 잘했다 2개, 보통이다 1개, 못하면 0개를 주는 편인데 이 경기에 이강인 선수가 이례적으로 4개를 받았습니다. 4개는 좀처럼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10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3개가 이제 7, 8점 정도의 이제 평가라고 보면은 4개는 이제 9점, 10점 정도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마지막 골에 대해서 문도 데포르티보 역시 extraordinario 골이라고 했어요. 영어랑 비슷하죠? 이래 특별한 골이다, 비범한 골이다라는 것이고 그 골을 통해서 이강인이 이 경기를 짜릿하게 마무리했다. 어려운 경기였는데 이 멋진 골로 이 경기를 멋지게 마무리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강인 선수의 활약 너무나 대단하죠. 지난 셀타비고와의 경기도 사실은 본인의 공격 포인트 없이 경기력과 영향력만으로도 많은 매체들로부터 경기 최우수 선수의 평가를 받았고 또 일부 매체에서는 유럽 5대 리그 베스트 11에 뽑을 정도의 높은 평점을 매겼는데 이 경기는 이론의 여지 없이 홀로 두 골을 기록하면서 팀의 역전승을 이끌어냈기 때문에 최고의 평가 또 한 번 이어졌고 어찌 보면 이번 주도 분명히 이강인 선수가 또 유럽 5대 리그 최고의 미드필더 중에 한 명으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활약 또 한 번 기대되는 경기가 있죠. 한국 시간으로 4월 27일 목요일 새벽 2시 30분에 킥오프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원정 경기인데요. 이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이미 이강인 선수가 잘했기 때문에 지난 1월 달에 아틀레티코의 오퍼까지 받았고 올 여름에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강인 선수 영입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경기에서도 이강인 선수가 잘한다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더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할 수도 있지 않을까. 지금 프리미어리그 팀들과의 영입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이강인 선수가 이 아틀레티코와의 경기에 어떤 활약을 펼치냐에 따라서 더 많은 팀과의 이적 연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5월 2일 화요일 새벽 2시에는 아틀레틱 빌바오와의 홈경기, 그리고 어린이날인 5월 5일 금요일 새벽 2시 30분에는 지로나 원정이 있고요. 또 올 시즌이 끝나기 전에 아직 친정팀 발렌시아와의 경기까지도 남아있습니다. 스페인 라리가 2022-2023 시즌 일정은 6월 첫째 주까지 이어지거든요. 한준TV와 함께 올 여름까지 이강인 선수의 뜨거운 활약 살펴보시고 또 이강인 선수의 이적설 최신 소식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